민중이라는 바다 위 평화의 씨앗을 뿌리기 위해 세계 광포의 날개를 펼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뒤를 이어 날개를 펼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 나라를 넘어 전 세계의 평안을 염원했던 니치렌 대성인. 그 마음을 배우고자 노력하는 분들을 위해 교학연찬을 위하여 입정안국론이 발간됐습니다. 어문마다 상세한 해설과 이케다 선생님의 지침이 담겨 있어 연찬하는 모든 사람의 마음이 입정안국으로 물들어갑니다. 입정안국론에서 배운 자비의 날갯짓으로 가장 멀고 깊은 곳까지 평화의 씨앗을 뿌려보면 어떨까요?